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설마 설마 했는데 방금 전 속보가 떴습니다. 조국 딸 조민 씨를 검찰에서 기소했다는 건데요. 허위작성 공문서 행사, 업무방해 및 위계공무집행방해죄로 불구속 기소를 했다고 합니다. 그동안 조민 씨에 대한 처분을 미뤄왔는데 태도 변화를 살펴왔다고요? 그냥 이미 답정너 아니었습니까? 왜 이 잣대가 조국 일가한테만 적용되는지 묻지 않을 수가 없고요. 관련해서도 벌써부터 김건희는 뭐냐, 검찰은 양아치다, 국면 전환용 아니냐, 모든 걸 조국 일가 기준으로 해라, 이런 분노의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는데 소식 계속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지금 잼버리 논란이 꺼지지 않고 있는데요. 한국 대원 역차별 논란까지 터졌습니다. 일부 대원들은 심지어 객실 없는 곳에 배정되고 난민 신세가 됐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결국 외국 대원들은 호텔, 기업 연수시설 이런 쾌적한 숙소에 머물고 있지만 한국 잼버리 대원들은 무관심 속에 던져져 있다 이겁니다. 게다가 샤워 시설까지 갖춰지지 않아서 화장실 세면대를 이용하거나 이렇게 호스를 연결해서 씻었단 얘기까지 나오며 한국 학부모들이 분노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오죽하면 차라리 새만금으로 돌아가고 싶다, 난민이 된 기분이라 너무 안 좋다, 손님을 대접하는 건 이해하지만 너무 심하다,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죠. 보시다시피 그냥 던져진 한국 대원들과는 다르게 외국 대원들에겐 이렇게 신경 써서 제공한다는 게 알려지며 난리가 난 상황이고요. 심지어 충북에 온 잼버리 영국 단원 식비가 한 끼에 삼만 원인데 정작 충북 청주 집중호우로 피해를 크게 입은 이재민들의 식사는 한 끼당 팔천 원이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마저도 충북도 예산 지원 없이 청주시 예비비로 지원되는 것으로 파악돼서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 라는 비판까지 나왔고요. 이러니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자국민을 개돼지 취급한다, 정말 한심하다, 엉망진창이다, 이런 반응들이 나오는 겁니다. 이런 와중에 청와대에 간 외국 잼버리 대원들은 대통령이 지금 어디 사나, 이렇게 좋은 곳을 두고 왜 이사 갔냐 라고 묻고 있는데 영국 스카우트 대원들의 질문 저도 궁금합니다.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사를 간 거죠? 게다가 성일종 씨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오늘도 비티에스에 대해서 자긴 잘못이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명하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들이니 성일종 같은 사람이 툭 치면 쪼르르 달려가갖고 강제적으로 공연을 해야 됩니까? 비티에스 보고 수습을 맡기는 게 말이 되냐고요. 그렇게 북한 욕하더니 못 들라는 겁니까? 그러면서 문재인 정부를 또 끌어들이는데요. 애초에 문재인 정부 당시엔 해외에서 초청받고 전 세계인들이 주목했던 상황입니다. 그거랑 지금 본인들이 짬시키는 거랑 어떻게 비교를 합니까? 이러니 당연히 이에 대해서도 황당하다, 꼴값이다, 진짜 앞뒤 구분 못한다, 이런 반응들이 나올 수밖에 없죠. 무슨 전체주의냐, 본인들이 잘했으면 안 생겨날 문제 아니냐, 이런 반응들까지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고요.
오죽하면 탁현민 전 비서관은 문재인 정부 칠 년차 태풍 대비 잘해놨어야 되는데 이렇게 비꼬았습니다. 틈만 나면 문재인 정부 욕하는데 이거를 제대로 꼬집은 거고요. 어제 속보로 광복절 특사에 김태우가 포함됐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논란을 키웠죠. 올해 오월 구청장직을 상실한 사람 맞고요. 벌써 사면 대상 명단에 들어가서 사면권 남발 아니냐 이런 비판이 나왔는데 나라가 정말 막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윤석열 대통령은 김구 선생님과 이승만 씨를 같은 선상에 놓고 같은 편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진짜 제정신이 아니란 말밖에 안 나오고요. 이와 관련해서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